안녕하세요. 늦어서 너무 미안해요.
안녕하세요. 야, 미쳤냐, 근데 진짜?
야, 너 많이 예뻐졌대, 엄청.
아니, 미쳤냐고. 야, 너 아이유야, 뭐야? 야, 근데.
조용히 해.
<laughs> 가자.
이상은 어린이 보호에 각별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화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주연은 아직.
주연이가 빨리 와주세요.
야.
특히 횡단문의 기기장.
화장을 다 했습니다. 조주연 보여드릴 거야. 보여주세요. 보인다, 보인다, 여기. 점심 특선? 뭐지? 점심 15,900원입니다. 샐러드바까지 있습니다. 어때요, 오늘 저의 룩! 내려갑니다. 샤브샤브 다 먹고 이제 어디 가죠? 해운대! 그래. 따란 딴 따란.
따뜻해.
아, 너 지금 화보 같아, 화보. 이 다리 뭐죠? 이 다리는 약간.
아, 눈부셔!
아, 눈부셔.
너 말고.
나? 아!
빨리 바다 가시다, 바다. 약속이 어디 있을까?
나 이따가 가자. 저기 내가 제일 쩌는 것 같은. 아, 그건 아니다.
내가 제일 쩔어.
주연아, 미안. 너를 무시해버렸네. 하나, 둘, 셋. 각도의 중요성.
중요성.
<laughs> 보기 힘드시겠다. 찍고 있어, 찍고 있어. <laughs> 아, 섹시해, 섹시해. 아, 대박! 우와.
안녕.
우와. 이 옆에 키우는 새예요? 아, 귀엽네요. 아, 주인 닮았어요. 주인 닮았어요. 아,
샤라라라라라 사랑의 포로요.
아. 우리 거의 무덕.
아, 비둘기다!
아, 그래? 야, 진짜 예쁜데?
야, 미쳤어! 미쳤어!
얘를 찍어! 애들 좀 찍어.
아, 예쁘다.
애기들아, 이 셋 중에 누가 제일 예뻐?
언니가 제일 예쁘지?
누가 제일 예뻐?
저희가 미포철길 찾으러 가려 했는데 공사해가지고 저희 못 들어간대요.
귀여워.
그래서 다시 해수욕장으로 왔습니다. 근데 이제 갈 거예요. 카페로.
어디 가요?
어디로? 카페로!
고고!
금색이에요, 금색. 따라라란따.
계단 계단.
따라라라라라. 오!
우와.
오! 오! 자, 여기 복층이에요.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여기 침대 2개. 와, 예쁘다. 야, 여기 진짜 좋다. 광안리를 왔어요. 광안대교. 근데 아직 밝아서 안 예쁘다는 점. 저희는 지금 광안대교가 어두워질 때까지 기다리려고 카페에 왔습니다. 많이 어두워졌어요, 여러분. 자, 저희 이제 어디 가요?
더베이 101.
더베이. 지금 어때요?
아, 매우 신나는데요?
구라치지 마세요. 매우 추워요, 추워. Hi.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너무 예쁘다. 해성막창에 왔어요. 막창 3인분에 대창 1인분. 일로 와봐.
바위.
라위.
아, 진짜 산낙지 맛있다.
아, 그만 먹어.
진짜 맛있다.
저희 유연이 몰래 산낙지 한 3입씩 먹었습니다. 아, 조주연 진짜 귀엽다. 미쳤나봐, 진짜.
탁 누르면 탁 켜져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이럴 땐.
아, 계속하면 고장나.
저희는 치킨이랑 닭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빨리 와라! 빨리 와라! 저희는 이만 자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 안녕. <laughs> 내 얼굴 조각날 뻔했네. <laughs> 야! 너 오수 같아, 오수. 짱구에 나오는 오수. <laughs> 인정, 인정.
I let myself fall into you. I never thought I'd fall right through. I fell for every word you said. You made me feel I needed you and forced my heart to think it's true. But I found I'm powerless with you. Now I don't need your wings to fly.